오케이, 도착했네. 예. 쭉, 예. 쭉 달려보세요. 이렇게 살그머니, 살그머니. 살짝만, 예. 저까지만 갔다 오신 이렇게만. 저거 대박 이렇게 쭉 밟아봐요. 저까지. 이렇게. 예, 쭉 밟아보세요. 예. Thank you. 네. 이렇게 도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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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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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했네요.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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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시선 끄지 마셔보세요. 잠깐만 계세요. 자, 부장님. 답은 여기에 있어. 내려보세요, 이제. 이건 내가 뭐 보여드리는지 보일 겁니다. 이게 휘발유차 맞죠?
아니, 저기 그거 가스.
예?
가스차, 가스차.
가스? 아, 남아가스 차 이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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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스랬어요? 물 나와야 안 나오냐가 중요한 거야.
물이 나오는데? 그게 뭐죠?
뭐에 나오죠? 물 나오잖아.
예, 예.
본부장님, 여기 보세요, 보세요. 손 좀 한번 걸어줘봐, 살짝만. 왁스만요. 예, 가스리 때문에. 겨울엔 제대로, 제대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여름에 나와야 돼, 이게. 나, 누가 믿냐고요, 이제. 이 가스도 연소를 다 시켰다는 뜻을 말씀드린 거야.
아,
이게, 이해하시죠? 이게 물 쳤잖아.
예, 예, 예.
이거 누가 믿냐고. 물 맞죠?
아, 이 물이 나와야 되는 게 맞나 보죠?
그렇죠. 완전소 되는 겁니다.
아, 아, 예, 예.
경유차도 마찬가지야. 완전소 시킬 때 그런 말을 누가 말을 하냐고, 이런 말을. 지금 환경 때문에 지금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거야, 다들.
음, 아,
공업박사님한테 미안 얘기지만 고정관념 깨야 돼요.
네네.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물이 어떻게 나오냐, 물이.
그러니까 물이 나, 우리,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 물이, 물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 뭐야지? 모르잖아. 나와야 정상이 나는 겁니다.
아, 그래요?
모른다는 거야, 근데 그걸 끌고 다닌다는 거야. 아무 냄새가 없는 거야, 형님.
음,
물 냄새가 안 난다는 거야, 물 냄새가. 아무 냄새도 이게. 예. 아무 냄새 타고 돼.
어, 물이 이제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 알브이 차들은 거의 다 나온다고 보셔야 돼.
그러면, 아,
안 나오면 잘못되게 저라하고 문제가 있을 차들이 그래서 그렇지. 예. 가스라고 말씀하셨잖아, 이게. 예?
예,
이제 껐다 느껴보셨나요, 소리는?
예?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만. 소음만 달려보세요, 한번, 소음만. 네. 끄셨다 한번 걸어보세요. 끄셨다가 이제 한 번만 더. 예전보다.
됐습니다. 이리만 내려보세요. 한 번만 살짝만. 뭐가 달라졌나요? 느낌이.
느낌이 달려보니까 좀 빨라졌고 힘이 좀 생겼는데?
예. 예. 다 됐어. 예, 이제 가신 동안 일단 태어날 때 보시자고요.
응?
통화하시자고. 여기까지 하면 됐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예, 내려오셔도 됩니다. 예. 감사하고.